천천히 먹어. 아, 니는 저 건너편에서 먹지. 여기까지 왔노? 신사 자리인데. 저 건너로 가자. 신사야, 천천히 먹어라. 다 먹어가네. 어떡하면 좋냐. 신사야, 밥 다 먹었나? 아이고, 간다, 간다, 간다. 자는 저 밑에다 밥 줘야 되겠다, 신사야. 그자? 어이구, 어이구, 신사야. 그래서 으르렁 으르렁 그랬구나. 자 쫓는다고. 자는 내가 따로 챙겨줄 테니까 니 거만 신경 써서 먹어. 싸우지 말고. 알았지? 많이 춥다. 그자? 오늘 밤도 잘 자, 신사. 아이고, 잘생긴 신사야. 응? 응? 신사 오늘 밤도 잘 자라. 신사야, 오늘 날씨 억수 따시네. 배고파서 나왔어? 배고파서 나왔어, 신사? 아이고, 잘생겨가지고. 응? 밥 줄게. 아이고, 신사야, 배고팠나? 절로 가자. 신사 일로 와. 얼른 먹어. 맛있게 먹어. 오늘은 안 모자라지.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 핑크? 핑크야. 아이고, 우리 핑크야. 예삐는? 예삐는 어디 갔겠노? 예삐. 예삐 노랑이는 또 어디 갔노?
핑크, 뭐야, 밥 먹자. 우리 핑크 잘생긴 얼굴 한번 봅시다. 아이고, 잘생겼지? 응? 아이고, 잘생겼지? 아이고, 잘생겼지? 오야, 오야, 오야. 핑크야, 안 추운 데 가서 딱 지내라. 하기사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잘하면 된다. 뭐야, 핑크 얼굴 한번 보려고. 핑크 얼굴. 야, 이거 잘생겼네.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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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 어야, 어야, 우리 핑크. 예피는 맘마 먹고 어디 갔어? 밥 다 먹었네. 오, 물도 다 마시고. 아이, 잘했네. 예삐 왔나? 예삐 어디 갔다 왔노? 응? 핑크 옆에 딱 붙어있어. 그래야 겨울 따시지. 서로 헤어지지 마라. 응? 아이고, 우리 예삐 물 잘 먹네. 물 꼭꼭 먹어야 된다. 아이고, 잘 먹네. 응, 캔 더 줄게. 맛있게 먹고 잘 자.